방송 지금 방송 준비 중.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방송 준비 중입니다. 네, 잠시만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이 처음부터 찍어. 그래야지 원래 시, 인기가 많아요.
아니야, 원래 이렇게 방송 준비를 하는 거야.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럼 안 보고 그냥 다 없애버려. 그냥 처음부터 다시 찍자.
누가 좋아?
어, 제발.
네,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영이나요. 어.
아니, 꺼지고 이 화면이 지금. 아, 이민영 너 지금 윤종에 들어가.
아니, 어, 하지 말라고.
이제 이 마크를 할 건데, 어, 이건 아,
마크를 할 건데. 어, 저희가 잘 할 줄 몰라서 그냥 제 휴대폰으로 찍겠습니다. 네, <laughs> 광물이 이게 뭐예요?
줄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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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잠깐만요. 어, 마우스. 어, 그 조종 크기가 너무 크군요. 어, 어.
네, 얘 거 재미없네요.
어, 재미없어요. 제가 원래.
음, 네, 윤지용 씨 걸로. 야, 지용아, 나한테 보이게 해야지.
응.
어, 어, 민영이를 찾았어요. 민영이를 때리죠. 그 다음 도망가요.
어딨어? 이거 어딨어?
날아갔어.
어딨어?
날아갔어요.
이야.
통합 모드 쩔어요. I love you, 통합.
야. 이러고 있어.
지용아, 많이 올라가면은 그거 상대가 안 보여.
진짜?
응. 응. 아, 지루하시다가요. 네, 지루하면 지루한 거고.
어딨어?
네, 지용이.
그냥 포기하고 다이빙을 하겠어요, 제가.
네, 이제 민영이 시선으로 갑니다.
포기를 하고 제가 한번 다이빙을 해보겠어요.
음. 네, 민영이가 지금 합니다.
야, 문제, 야야야야야.
민영아, 니거 이쪽으로 좀 해.
야야야야야야야.
미친 것 같아요.
왜 안 떨어져?
찡.
어, 왜 안 떨어져? 왜, 나 뭐, 막 벽 타! 나 벽 타!
어?
벽 타!
벽타기 뭘 벽 타?
아, 벽 타, 벽. 막, 봐봐, 보여줄게. 벽. 벽 타, 보여줄게. 벽을 타, 봐봐. 어, 벽, 아까 탔는데, 봐봐.
날고 있잖아.
아니야, 이거 떼볼게. 어, 아까 됐는데.
아, 민영아, 잠시만요.
벽 타고 있잖아.
줘봐.
아,
아니, 바보야. 이, 이걸로 실험하면 되잖아.
나무로 씌우면 되잖아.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두 개로 한 다음, 그 다음에 설치를 하고.
안 되네.
안 돼.
맞아.
내놔!
알겠어요. 안 되네요. 이제 다시 이제 어, 생활 모습을 찍어보겠습니다.
지용아, 니 걸 내가 하면 안 돼?
응?
내가 하고 하면서 찍을게.
응. 응.
아니, 그런 식으로 찍지 말고
어,
응.
봐라. 네.
어 이제 생활을 저희가 저희가 막
이거 봐요. 예, 지금 잠시 제가 플레이하죠.
음, 마크로 저희가 생활을 해보겠습니다.
예, 아, 예, 타임. 야, 타임.
어,
어, 뭐 고정할 거 없나? 지용이 손. 네. 네, 갑니다. 네. 아, 화면.
야, 이현민, 니 일로 와. 더 옆으로 와.
아, 이민영이야.
아, 이민형, 니 일로 와.
이민
더 옆으로 와. 그럼 내가 같이 찍으면 되잖아, 이렇게.
아니지, 화면 따로따로.
맞아.
아니야, 이렇게 돼.
아니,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나눠서 찍어.
네, 윤지용 거 다 설치했죠?
그래야지 재밌어.
네. 그 다음 윤지용은 뒤지죠. 네, 이거, 야, 내 거 찍어봐. 자, 이거 보십시오! 님들, 제가 엄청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서아 누구야?
네, 아, 야, 빨리. 자, 이제 뒤지기 시작해요. 히히, 히히, 히히.
아, 죽지 마. 아, 겨우 너 나무 모아놨는데.
나무 일, 어차피 다 버렸어.
아, 그래.
히히, 히히. 아, 그 다음 메인 메뉴 가죠.
우, 난 이제 나무를 구하겠어.
네. 네, 지금 방송을 길게 하는 것은 기분 탓이에요. 그동안 일 분 동안 하던.
음흠. 아, 너 지티에이 맵 해볼래?
다 죽여버릴 거야.
일로 와. 지티에이 맵 하자.
민석이는 지금 혼자 마크를 못하고 있어서 지금 쓸쓸하게 불닭볶음면, 아, 불닭볶음면 하니까 뜨는 건 뭡니까? 윤지용. 윤지용의, 윤지용의 불닭볶음면 먹기라 하면은 뜹니다. 네. 좀 이따 몇 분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
나와, 거기서.